할렐루야로 환영하겠습니다. 연습 안 해도 되겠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옆사람이 한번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날 될 줄로 믿습니다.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한자 성어 가운데에 유시유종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즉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또 만남이 있으면 또 헤어짐이 있다라고 하는 의미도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여기에 대하여 잘 표현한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 이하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종말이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종말의 때 하게 되면 성경을 보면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개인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삶을 살다가 죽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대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처럼 또는 소돔 고모라의 그 도성에 타락된 그런 모습처럼 이 종말로 치닫고 있는 그런 이 시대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적인 종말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 나타난 현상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듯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이 시대적인 종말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주적인 종말이 아니라 시대적인 종말, 즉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것인데 바로 노아의 그 홍수 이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그 메시지 여기 나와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오늘 성경 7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같이 한번 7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판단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심판의 대상이 누구냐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인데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그 사실에 우리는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 보게 되면 쓸어버리다 라고 하기 나와 있는데 오늘을 보게 되면 마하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파괴하다 또는 더 나아가서는 없애버리다 라고 하는 겁니다. 즉 이전의 흔적을 완전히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셨으면 이렇게 다 쓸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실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과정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 특별히 은혜를 받은 자가 있었는데 그가 바로 노아입니다. 그래서 8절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읽어보죠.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여기 노아 대신에 살아가신 여러분들 이름을 한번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이장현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직역하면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판단으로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직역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물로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하시는데 그 가운데서도 유독 이 은혜를 입은 자 바로 노아가 있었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런 질문이 하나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운데 이것을 쓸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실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이 노아의 홍수를 이 심판을 내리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쓸어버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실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경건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사랑하다 보니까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경건한 자손들이 사라지고 경건성을 잃어버릴 때에 하나님은 더 이상 긍휼을 내려주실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들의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항상 악한 겁니다. 죄악이 세상에 관영했다라고 말합니다. 죄가 가득 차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수가 없어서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뭘까요? 여기 보니까 성경에 세 가지를 이야기해 놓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사랑하는 것. 1절과 2절에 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말씀입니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사람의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 경건한 자손이죠. 셋의 자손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거기에 푹 빠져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창세기 4장 20절 보게 되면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경건한 자손이요 경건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인데 그들이 세상에 짝을 하며 세상 사람들을 사랑함으로 인하여 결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네피림이 있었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네피림이라고 나와 있지요. 이 말은 힘이 세고 머리가 뛰어난 사람들을 일컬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명성 있는 사람들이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강한 힘과 뛰어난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는 그런 힘 있는 자들을 가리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네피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사람의 딸들과 결혼해서 그 자손들이 낳았는데 그들이 용사라, 그리고 사람들을 막 억압하고 못된 행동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겁니다. 즉 정욕적인 죄악의 모습에 빠져있고 육체를 따라 살고 있는 네피림을 하고 있는 자들, 그리고 힘 있는 모습 가운데 연약한 자들을 막 억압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음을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악한 계획을 합니다. 5절에 좀 전에 읽었던 것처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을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함을 보시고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물로 심판을 내리시겠다는 겁니다. 좀 더 쉽게 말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들, 경건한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사랑하고 네피림이 있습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힘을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계획하는 것 자체가 전부 다가 악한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바라보실 때에 어떻게 하실까요? 그야말로 6절에 나와 있는 말씀 보게 되면 땅 위에 지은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뭐하시고 근심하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7절 중반절 보게 되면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셨거든요. 어떻게 심판을 내리셨느냐? 창세기 7장 4절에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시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40주야입니다. 40날 그리고 40밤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40일 밤낮으로 비가 쫙 내린다라고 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무서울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시지만 그 가운데서도 구원받은 자가 있었습니다. 노아와 그의 식구들입니다. 그렇게 노아의 8 식구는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시대가 과연 어떠한가라고 바라보았을 때 우리 사랑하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모릅니다만은 이 시대도 역시 소돔 고모라 성과 같은 시대요, 또 노아와 같은 시대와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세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부름받은 신실한 믿음의 일꾼, 기름 부음 받은 종들로서의 그 삶을 살아갈 때 시대를 정확하게 분별할 줄 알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 맡겨주신 그 직무를 성실히 감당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이 남은 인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노아도 은혜를 받았지요. 우리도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그 은혜를 복되게 하는 사람도 있고요, 받은 은혜를 저주스럽게 행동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 속에서 이런 모습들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를 복되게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것을 저주로 바꾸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컨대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제자로 부르시고 난 이후에 회계를 맡기셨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는 이 복된 자리에서 그걸 저주로 바꿔버리고 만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복되게 만들어가야 되는 것인데 그러지를 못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나의 삶을 복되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저주스럽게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 인생에는 기념될 만한 인생도 있고요, 아니면 기념되지 아니할 만한 인생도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이 섬기시는 교회에서 기념될 만한 믿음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거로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교회를 잘 세워 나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즉, 방주를 짓는 것과 교회를 세우는 것은 이 어느 어떤 점에서 보게 되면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창세기 6장 14절 보게 되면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하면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6장 15절에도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즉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방주를 만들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 인위적인 생각으로 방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리고 너를 위하여 그 방주를 만들 때 내가 지시한 대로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누구를 위하여 이걸 세우느냐? 물론 하나님을 위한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만은 먼저는요, 나 자신을 위하는 거예요. 내가 교회를 잘 섬겨나가고 목회자를 잘 섬겨나가는 그런 모습 가운데 이 평안하면서도 영적으로도 풍요로울 수 있고요, 마음의 샬롬의 은혜도 머무는 겁니다. 그럼 그 교회가 편안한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놀랍게도 노아는요, 그대로 순종합니다. 창세기 6장 22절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인 줄 알고 같이 읽어볼게요. 창세기 6장 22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노아가 그와 같이 순종을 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성경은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방주와 교회는 그 기원이 같아요. 방주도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그리고 교회도 우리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하였던 그 베드로의 고백 속에 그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런 말씀까지도 하신 겁니다. 그 기원이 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방주의 기능과 교회의 기능의 가치요, 즉 노아의 방주, 의인 노아, 하나님께서 그를 방주 안에 들이심으로 인하여 구원시키셨던 것처럼 교회도 역시 구원의 방주 역할을 담당함으로 인하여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에 속해 있어야 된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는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거로 오늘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 일에 게을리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그걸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고 하는 겁니다. 나에게 주어진 기회, 이거 우리는요 너무너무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속에 보게 되면 3절 속에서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된다고 성경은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셋 계열의 사람들마저 불경건한 계열의 사람들과 같이 합하여 육체가 되자 그들에게 하나님의 신을 거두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물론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오셨다가 떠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같은 경우에는 사울 왕이 주의 성신이 이 떠나는 그 순간 속에 악신이 걸리고 신접한 자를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다윗도 밧세바의 좋지 못한 관계 속에서 너무 두려워해서 주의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하면서 시편 51편에 그가 고백했던 참회의 기도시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구속의 완성을 이루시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는 겁니다. 오신 성령은 떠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을 성전 삼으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나의 몸은 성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몸은 성전이에요. 이 성전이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성령님이 떠나셔서 내가 힘들지 않을까? 아니요. 성령님이 떠나지 아니하시고 다만 근심케 하고 있고요. 소멸되는 그런 모습들이 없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가 기도할 필요성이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보게 되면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할 것이고 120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유예기간을 주셨습니다. 바로 120년은 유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메시지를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날 계수함을 알아야 합니다.
나의 남은 날 개수가 얼마나 될까? 나의 남은 날수는 얼마 될까? 10년일까? 5년일까? 아니면 20년일까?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만은 나의 남은 날수를 계수하는 지혜가 있음으로 인하여서 잘 사는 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노회를 섬길 때도요, 이거 기회가 있을 때 잘 섬겨나가야 하고요, 총회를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에도 그것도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잘 섬겨나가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총회나 노회를 섬길 줄 아는 그런 모습들도 있어야 하는 겁니다. 교회는 말할 것도 없는 것이죠. 그야말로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세움받아야만이 우리 사랑하신 여러분들이 대회 활동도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아니하게 되면 흔들리게 되면은요, 손가락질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본인은 잘하는지 모릅니다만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이겠지라고 하면서 손가락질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말자. 그리고 내게 주어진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4장 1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바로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 주신 모습 가운데 하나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장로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이 얼마나 소중한 직분인지 모릅니다. 제가 가만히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우리 장로님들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어떤 면은 특송을 나오셔 이렇게 부르세요. 얼마 전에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야외 예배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그 부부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지 웃음소리가 떠나지 아니하는 그 모습 속에서의 제가 저희 혼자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그렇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교회를 잘 섬겨나가고 목회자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이렇게 또 목회자에게 잘해주는지 그런 모습도 생각해보게 되면 참으로 감격스럽습니다. 그래서 한편 생각해보게 되면 만일에 제가 목사가 되지 않았다면 과연 장로로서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면서 우리 장로님들은 너무 훌륭하시다. 제가 집사람에게 직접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우리 장로님들 최고야, 최고. 저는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장로님들도 섬기는 교회에서 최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직분, 이거 하나님 주셨다는 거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동안주노회, 우리 장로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우리 장로님들 아니겠습니까? 섬기는 교회에서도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교회에서도 많은 교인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처럼 더 좋은 일은 없는 거죠. 왜 하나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복되게 하라고 은혜를 주신 거예요.
동안주노회 임원 이렇게 만들어주고, 또 나서 동안주노회 장로회 임원 만들어주고 총회 임원 만들어주고, 이것은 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복되게 하라는, 복되게 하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가슴에 담고 그리고 그것을 정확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람을 죽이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내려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라고 하는 것으로 이것이 복된 자의 삶이거든요. 바라기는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 동안주노회, 우리 장로회가 잘 돼가고 사랑하신 여러분들 모두가 섬기는 교회에서 인정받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상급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사 동안주노회 장로회 정기총회로 모일 수 있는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총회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경건한 자녀들이 사람의 딸들을 좋아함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한탄하시고 또한 물러 쓸어버리시는 그런 가운데서도 노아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이루어가셨던 것처럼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새롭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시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의 그 은혜를 복되게 하는 우리 장로님들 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섬기는 교회에서 충성하게 하옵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 내외적인 활동을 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사 기쁨과 즐거움으로 또한 사명 잘 감당해내는 우리 장로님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